Paint me a sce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애정하는 쓰리타임즈 데일리룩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보리 오프숄더예요. 새하얀 화이트색이 얼굴을 밝혀주고 보들보들 재질도 너무 좋은데 면이 얇아서 요즘 날씨에 입기에도 좋아요. 첫 번째는 슬릿 스커트랑 매치해줬어요. 쓰리타임즈 로고는 보일수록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역시 실패가 없는 흰 껌 룩이. 바로 오프숄더 고정력 검사 한번 들어갈게요. 이렇게 팔을 자유롭게 움직여도 다시 이렇게 고정이 돼요. 짠! 색감이 너무 예쁜 베베 스포츠백이에요. 파스텔 러버는 이런 딸기 우유 색감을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스포티한 룩에 너무 찰떡일 것 같아서 착용해봤어요. 뭔가 balletcore look 느낌도 나고 너무 예뻐요. 특히 이 핑크랑 실버 조합이 너무 잘 어울려요. 새틴 카고 팬츠에도 코디해봤어요. All white look 너무 예뻐요. 팬츠가 얇지는 않지만 저처럼 추위 잘 타시는 분들은 여름에도 긴 바지 필수잖아요. 허리 쪽에 조절 가능한 스트링이 있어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아일릿 디테일이 전체적으로 힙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새틴 소재가 너무 광나지 않고 적당히 은은해서 부담 없이 코디할 수 있는데 막상 입으면 바로 힙쟁이로 변신! 막둥이보다 더 하얀 화이트 색감, 오프숄더 뒷면 파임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룩에도 베베백 착용해봤어요. 다음은 검정색의 러블리한 프릴 셔츠 입어봤어요. 여러분, 사실 쓰리타임즈는 셔츠 맛집이에요. 이 손목에 있는 프릴 디자인도 너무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핑크색 리본 스커트로 코디해봤어요. 역시 믿고 보는 블랙핑크 조합이지 않을까요? 단정하면서도 화려한 게 이번 코디 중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살짝 밋밋할 땐 벨트를 해줘요. 이런 깔끔한 룩에 힙한 벨트 하나 매주면 짠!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것 같죠? 실버 scrunchie. Lovely한 느낌을 주는 데는 이 scrunchie만한 게 없어요. 이번에는 아일렛 버켓백 착용해봤어요. 아일렛 디테일이 힙하면서도 daily한 디자인이라서 손이 정말 많이 가는 휘뚜루마뚜루 백이에요. 요즘 이런 아일렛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심지어 수납력까지 좋아요. 단정하고 깔끔해서 그런지 저희 엄마도 이날 너무 예쁘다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클래식 슬링백으로 마무리 코디해줬어요.
라인이 엄청 잘 살아있네.
기본 반팔티와 핑크 트위드 스커트 같이 입어봤어요. 허리 라인을 강조해주는 crop 기장이 딱 예쁘더라고요. 비즈가 너무 예쁘고 fit도 너무 예뻐요. 트위드 스커트와 세트인 자켓도 있었는데 저는 치마만 단독으로 구매했어요. 예쁜 핑크색 색감과 fit 덕분에 아무 코디에나 다 잘 어울려요. 이번 코디에는 조니백 pick! 가죽도 탄탄하고 모양도 너무 예쁘게 잡혀서 요즘 daily로 들고 다니는 shoulder bag이에요. 가방 자체는 힙한 디자인인데 공주공주한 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번에는 테니스 스커트 입어봤어요. 기본 테니스 스커트는 살짝 밋밋하니까 벨트도 같이 매줄게요. Layered 벨트가 이렇게 분리되는 형태라서 활용도가 너무 좋은 스커트예요. 치마라서 기장이 살짝 짧은 편이지만 속바지가 내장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벨트를 해주니까 확실히 치마의 라인이 더 강조되는 것 같아요.
이번 코디에 빠질 수 없는 롱부츠. 로고가 은은하게 있어서 더 예뻐요. 부츠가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너무 예쁘고 A라인 핏으로 떨어지는 스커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knee socks와 롱부츠로 무채색 코디 완성! 다음은 핑크색 기본 반팔티. 잘 늘어나는 운동복 소재이고 색감은 너무 이쁜 딸기 우유색이에요. 로고 프린팅이 너무 예쁘고 크롭티 기장도 딱 예쁜 길이에요. 아무리 봐도 그냥, 그냥 너무 예뻐요. 이번에도 로고 반팔티 입어봤어요. 이전 반팔티들과는 다르게 팔 부분이 짧고 목이 많이 파인 디자인이에요. 먼저 핑크색 스커트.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묶어주면 끝이에요. 오늘의 향수 픽! 저는 외출할 때 항상 그날 분위기랑 어울리는 향수를 고르면서 시작해요. 분위기를 바꿔서 이번에는 숏팬츠 입어줬어요. 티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이 워낙 시원하게 나와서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어도 예뻐요. 비즈 로고도 너무 예쁘죠? 팝업에 갔다가 너무 예뻐서 바로 get한 슬링백. 슬릿 스커트랑 아일릿백으로 코디했더니 한결 편안해진 예쁜 데일리 룩. 스커트 내부에 속바지가 부착되어 있어서 일상생활에서도 편하더라고요. 스커트 가운데에 박힌 이 로고가 포인트가 되는 코디예요. 반팔티 기장과 스커트 허리라인의 길이가 딱 맞아서 핏이 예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같은 스커트에 가디건 코디로 바꿔봤어요. 엄청 여리여리해 보이는 가디건이에요. 넥라인이 많이 드러나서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가디건이에요. 슬림핏 실루엣으로 나와서 통이 여유롭다 보니 확실히 편하고 예쁘더라고요. 차콜색 가디건이라 그런지 꽤 단정한 느낌도 나서 이런 블랙 숄더백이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함께 나온 쇼츠랑 세트로도 입어줬어요. 확실히 세트로 입으니 예쁘네요. 팬츠도 상의와 마찬가지로 프릴 디자인이 있어서 여리여리한 느낌? 자체 기장은 짧지만 안에 속바지 부착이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아일렛 디자인의 화이트 top이에요. 치마바지랑 립볼레로와 함께 코디해봤는데 허리라인을 예뻐 보이게 해주는 디자인이라서 low-rise랑 착용했을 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halter neck인 느낌도 있어서 이런 볼레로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립 볼레로는 얇아서 가볍게 걸치기에 좋고 여리여리한 핏 때문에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끈은 리본으로 묶어주면 귀여운 무드로 바뀌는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